도형의 닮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 밑에 파일이 있으니까 다운 받고서 문제 푸세요. 여기가 3이죠. 1대 2니까 넓이 비는 1대 4죠. 그럼 여기 10이네요. 그리고 이제 X표를 잘 보라 그랬죠. 여기가 K고 2K니까 여기 높이를 지금 BEC하고 AEB하고 지금 공유하고 있잖아요. 그럼 절반이 되면 여기가 6, 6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다 더하면은 24, 27이 되겠네요. 그리고 2번을 해보면은 평행하다. 서로 평행하는 거잖아요. 평행한 거니까 이게 닮은 거 확실한 거죠. 예, 그리고 이게 단원이 닮음이잖아요. 당연히 닮음이겠죠 뭐. 그러면 여기를 내가 H로 설정하면은 여기 전체가 몇이 되는 거죠? 전체가 6H잖아요. 근데 거기서 무게중심 위쪽만 살펴보게 되면은 그게 3분의 2만큼 차지해야 되니까 여기가 4H가 되잖아요. 그럼 나머지 2H가 돼야 되니까 여기 H를 갖겠네요. 그러면은 작은 삼각형 입장에서는 여기 밑변까지 H고 큰 삼각형 입장에서는 무게중심에서 밑변까지 2H잖아요. 그럼 H 대 2H가 길이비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길이비가 되는 거니까 넓이비로 바꾸게 되면은 뭐가 되는 거죠? 1대 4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4분의 1이겠네요. 네, 3번을 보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3대 1이고 여기가 1대 2였잖아요. 그럼 얘는 3조각이고 얘는 지금 4조각이죠. 그럼 합치면은 12조각. 네, 최소 공배수로 하는 게 편하다 그랬죠. 그러면은 여기를 4K라고 그러고 여기를 8K라고 할 수 있고 여기를 9K, 여기를 3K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근데 얘가 3대 4잖아요. 그쵸? 네, 요거하고 이게 3대 4가 되는데 그럼 여기 높이비도 사실 나와 있는 거죠. 여기 높이가 만약에 여기가 3H가 되면은 얘는 몇 H가 되는 거죠? 4H가 되는 뭐 그런 구조를 갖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얘를 AB를 표현을 해보면은 AB를 표현을 3H 곱하기 그럼 뭐가 되는 거죠? 3H 곱하기 3K가 되는 거죠. 네, 3H 곱 그러면은 9KH가 되는 건데 그럼 KH만 이게 이제 AB로 표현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말했듯이 여기가 9K하고 여기 전체가 12K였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12분의 1 곱하기 B가 걔가 K가 되는 거고 H 같은 경우에는 A를 몇 조각 냈었죠? 7조각 냈죠? 그럼 7분의 1 곱하기 A가 H가 된다가 되네요. 그럼 여기다가 이걸 대입해주면은 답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곱하기 2분의 1까지 해야 되니까 2분의 9 곱하기 10분의 1 곱하기 7분의 1 요게 7분의 1 이라고 하면 안 되지. KH를 해야 되니까 12K 곱하기 7H 곱하기 9 곱하기 2분의 1 1이 되겠네요. 그쵸? 예. 아니, 이게 맞네. 아이, 바보네. 해놓고서는. K니까 그냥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요. KH를 대입하면은 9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12분의 1 곱하기 7분의 1 AB, 요게 이제 답이 되겠네요. 예. 갑시다. 그러면은 여기 4번에 보면은 EFC의 넓이를 구하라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그 뭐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G가 ABC 삼각형 입장에서 무게중심이 된다고 여러 번 얘기했죠. 그래서 여기가 K, GH까지도 K, K, K가 되는 거랬죠. 그러면은 전체 AGH가 8이잖아요. AGH가 8이니까 여기가 무게중심이니까 2대 여기가 1이죠. 2대 1이고 그럼 전체 넓이 2대 3이 되는 거니까 4대 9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18이니까 여기가 10만큼 차지하는 거겠네요. 그렇죠? 여기가 10만큼 차지하는 거고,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한 번에 푸는 거는 그거죠. 사실 방금 이걸 알면은 얘가 어차피 대칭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 8이었잖아요. 8이면은 여기가 다시 여기가 몇 대 몇이죠 지금? 8이면은 이게 3배 하면은 ABD가 지금 24예요. 그쵸? ABD가 24인데 근데 우리 이만큼 구하는 거잖아요. 그쵸? 이만큼인데 얘가 몇 대 몇이죠? 1대 지금 1대 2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1대 4가 되겠죠? 그러면은 1만 구하면 되잖아요. 4개 1대 24네요. 그럼 답은 6이겠네요. 5번을 한번 보면은 선분 CG의 길이를 구하여라가 되네요. CD를 어떻게 하는 거죠? 1대 2로 나누는 점이네요. 여기가 K가 되고 2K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은 BC가 6이 되고 선분 CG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러니까 닮음이 있네요, 지금. 그리고 이게 중점이네요. 여기 3cm네요. 근데 얘가 이게 지금 FDE하고 FCG가 지금 1대 2가 되는 거니까 얘가 2분의 3이겠네요. BCF의 넓이는 ABCD의 몇 배가 되느냐를 물어봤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채우면은 몇 배겠어요? 일단 한 개, 두 개, 그리고 여기 이게 몇 개 있는 거죠? 네 개가 있는 거죠. 총 6, ABCD 넓이의 몇 배니까 6분의 1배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쵸? 자, 6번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색칠하는 부분의 넓이의 합을 구해달라. ABCD의 넓이가 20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보자 뭐예요? 3등분점이네요. 그러니까 KKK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지금 여기만큼은 3분의 1 조각이네요. 그쵸? 그러면은 AED 더하기 FCD, AED 더하기 FCD가 3분의 1 조각이니까 3분의 20만큼 먹고 있는 거겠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지금 총 몇 조각이 있는 거죠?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네 조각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3분의 2 조각이네요. 그렇죠? 3분의 2 조각이니까 3분의 40. 여기가 3분의 40인데 얘가 몇 대 몇이죠? 1대 3이잖아요. 그렇죠? 1대 3이니까 넓이의 비는 몇 대 몇이죠? 1대 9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전체 1대 9가 되는 거니까 여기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9분의 8만큼이 얘잖아요. 그렇죠? 얘니까 9분의 8만큼이 얘인데 우리는 사실 몇 분의 몇을 구하는 거냐면 1만큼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8로 나눠주면 되겠죠. 9분의 8 조각이 3분의 40이니까 우린 9분의 1 조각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5로 나눠주면은 3분의 50이 되겠네요. 그래서 따라서 답은 3분의 25가 되겠네요.